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다 함께 예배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고 말씀을 통해 삶의 방향성을 결단해 나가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말씀대로 살아가기에 힘써야 하는데 일상의 여러 가지 핑계들로 말씀을 멀리했던 모습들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우리의 욕심과 만족을 채우려는 모습들을 용서해 주세요. 생명의 말씀을 알고 묵상하기에 더욱 힘쓰는 주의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내가 주인된 교만한 모습들을 모두 내려놓고 겸손하게 주의 뜻만을 구하는 우리가 되도록 함께해 주세요. 곧 새학년 새학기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학년과 학기를 맞이하는 만큼 하나님만을 더욱 사랑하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전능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에 항상 감사하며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주변 친구들과 선생님을 위해 눈물로 기도해주고 모범이 되어 사랑을 실천하는 새로운예마본교회 친구들이 되도록 함께해 주세요. 다음 주에 있을 2024년 중고등부 겨울 수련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수련회 기간 동안 우리 교회가 수련회 장소로 사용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한 수련회가 되게 하시고 수련회를 통해 중고등부 친구들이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참된 예배자로 훈련되어 하나님 나라를 더욱 확장해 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스텝으로 참여하는 우리 교회 학생들과 청년 교사들이 있습니다. 섬기는 손길에 복을 더해 주시고 한마음 한뜻으로 동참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진행되는 모든 프로그램들의 은혜를 더해 주세요. 이 시간 역대상 4장 9절에서 10절 말씀으로 그리스도인의 기도와 복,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고 듣는 우리가 도전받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말씀을 통해 점점 변화되고 성장하는 우리 되도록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세우신 김필환 목사님과 홍종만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늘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고 영육간의 건강을 허락해 주세요. 동역하시는 안은미 사모님과 손동숙 사모님께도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함께해 주세요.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온전한 믿음과 인내로 말씀을 지켜 결실하길 원합니다. 언제나 하나님만이 중심이 되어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주인 되시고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크신 사랑으로 이끌어주시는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